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에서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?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? 라고 질문하며 교회 안에서 은사로 인한 교만과 분열 문제를 지적합니다. 이 질문은 우리에게 자신의 은사와 위치를 겸손히 돌아보게 합니다. 바울은 모든 재능과 은사가 인간의 공로나 노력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임을 강조합니다. 우리가 받은 것을 자랑하거나 비교할 이유가 없으며 은사의 출처를 기억하는 것이 교만을 극복하는 첫걸음입니다. 교만은 개인을 독선적으로 만들고 공동체 내 분열과 갈등을 일으켜 하나님의 뜻 실현을 방해합니다. 은사의 출처를 잊으면 자신만의 영광을 추구하며 교회를 분열시키는 위험에 빠지기 쉽습니다. 이 유혹을 경계해야 합니다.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를 비교하며 파당을 이루던 교회를 향해 고난 중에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신실한 청지기로 살아가야 함을 보여줍니다. 그의 삶은 은사와 사명을 겸손히 관리하는 본보기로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. 받은 은사를 감사와 겸손으로 사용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을 다짐합니다. 바울의 질문으로 돌아가 내가 가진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인가를 묻고 은사의 출처를 기억하며 교만을 버리는 신앙인의 자세를 새롭게 세웁니다.